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모뇨모뇨입니다. 이번에 피로 물든 수확 하도록 하겠습니다. Blood Harvest. 이번 여름에 전기세가 제일 많이 나왔을 때 28만원이 나왔어요?
Last thing I heard, there's some kind of military outpost not far from here, up along the train tracks.
27만 8천원인가? 지금은 이제 겨울인데
Yeah, I heard that too.
We just need to find the train tracks and then oh.
뭐 그렇게까지 전기세가 나올 것 같지는 않은데 에어컨을 안 트니까.
Sounds good to me.
그래도 여름이 더 나은 것 같아요. 겨울은 좀 너무 건조해가지고 여름은 건조하진 않으니까. 겨울에는 가습기 틀어야 되잖아요.
Watch out! I'm reloading.
진통제.
Bill's here!
Reloading!
근데 왜 집에서는 집에 컴퓨터는 안 맞춰 놓으신 거예요? 고장 나셨나?
Look out!
그럼 어딨어?
Oh, that's not funny.
아, laser sight가 있는데 기본 shotgun이네?
Somebody better check this out.
Reloading. Check this out.
Reloading! Nice place.
Nice place.
Yeah, I bet your country ass does like this trailer. Weapons!
오늘 이거 잘하면
I hear a smoker.
여기저기 소이탄 깔지 말고 그냥 와요.
Grenade! No! Bitter!
부모집 던져놨으니까 빨리 오시고요.
Bill, shooting! We're near a safe spot!
그럼 뭐 집에 컴퓨터 안 맞추세요? 집에는?
Reloading.
아예 그냥 컴퓨터를 별로 안 하시는 건가?
Quit pissing around and get in here! Shit, that was all right.
12시 44분인데 1시 20분 내로 이거 나머지 캠페인도 깰 수 있을까요? 뭐 만약에 오늘 캠페인을 다 깨버리면 이제 캠페인은 안 해도 되긴 하거든요. 저희가 HDR로 녹화하느라 캠페인 다시 하고 있는 거잖아요. 지금 몇 개나 남았지? 한 3개 남았나요? 4개?
그렇다고 막 뭐 무리하게 빨리 깨버리면은 그만큼 좀 집중해서 하는 거다 보니까 좀 금방 지쳐가지고 재미가 없어서 천천히 하는 게 좋긴 하거든요.
Track should just be down there.
너무 빨리 깨려고 그러면 오히려 또 지쳐가지고 재미가 없어요. 질려서. 타임 어택 하는 것도 아니고.
Bunch of guns over here.
쉬엄쉬엄 하는 게 그래도 제일 낫잖아요.
Down here.
아, 이게 다리가 부러지네. 이거 10개요? 좀비 좀 많이 오면 탄 던져줘.
Incoming!
차져 있다.
Weapons over here.
뒤에다가 탄 던져도 될 것 같은데? 뒤에다가 탄 던져주던가. 너밖에 없어, 탄. 고마워.
Let's get up that ladder.
Don't disturb her and we'll be okay.
Safe house ahead.
은신처에 벌써 왔어요.
Weapons here.
Everyone inside.
엄청나게 빨리 왔는데요, 저희?
Get in here. Get your asses in here.
Are you guys ready?
Hell yeah!
땅드라당다당당다당당당. 나가셨나? 말씀이 없으시네.
This passage
가스캔 있는데 안 가지고 와도 될 것 같아요.
Weapons here.
그냥 가죠. 수로칼님이 제 주위에 엄호를 너무 잘해주셔가지고 좋은데요? 가스캔 가져오지 말고 버리고 오라니까 들고 왔어. 왜 가져오냐? 버려. 화염병을 들고 있는데 가스캔을 굳이 가져올 필요가 있어? 가스캔 던지면 되잖아.
하지 말라는 거를 말을 해줘도 하는 애들이 있어.
Look out!
고집인 건가?
Weapons here!
There's our train tracks.
Watch it. I'm just getting pissed.
Reloading!
일단은 가서 가동을 해봅시다. 야, 그래도 레포데 참 게임 그래픽이 옛날 게임이긴 하지만 그래도 그래픽이 나쁘진 않아요.
You know, I bet we can knock that bridge down.
옛날 게임치고 참 은은한 그 맛이 있네요. 분리된 열차 뭐라고 나왔었지?
Watch out for that train!
화염병을 일단 킵을 하는 게 좋을 것 같아. 가자.
Stop it already! Watch out!
차져 있지 않았나? 아닌가? 야, 근데 뭐 하지 말라 그러면 안 하면 안 되냐? 시부야야? 뭐 너가 뭐 판단하는 게 뭐 더 판단력이 좋아?
Hey, this is just getting fun!
뭐 하지 말라고 얘기를 해줬는데 왜 그걸 하는 거야? 아, 좀 이해가 안 돼서. 내가 너보다 판단력이 부족한 것도 아니고 내가 너보다 명중률이 안 좋은 것도 아니고 내가 너보다 좀비를 못 잡은 적이 여태까지 단 한 번도 없었는데 뭐 하지 말라는 거를 왜 자꾸 하는 거야? 내가 좀비를 보통 400~500마리를 명중률 70% 이상으로 잡잖아. 너는 명중률 30~40%에서 300마리 잡기도 버겨운, 아예 너랑 나랑 실력이 차원이 다른데 왜 가스캔 들고 오지 말라고 했는데 그거 왜 들고 와? 들고 오는 이유가 뭐야? 탱크는 어차피 안 나올 타이밍이었고 나는 그걸 머릿속으로 통계를 냈어. 탱크는 여기 타이밍에서 잘 안 나와. 그리고 우리는 빨리 가서 가동을 해야 되는 타이밍인데 너는 화염병이 들고 있고 탱크가 나와도 화염병을 던지면 되는 타이밍에 왜 가스캔 들고 오는 거야? 들고 오지 말라고 했는데도? 얘기 좀 해봐. 시부야야. 왜 들고 온 거야?
그러니까 이상한 짓거리를 할까봐 하지 말라고 하는데도 하는 게 난 좀 이해가 안 돼. 가끔 저런 애들이 있어. 좀 고집 있는 애들. 하지 말라고 미리 얘기를 해주는데도 고집을 부리는 애들이 있어. 좀 같이 게임을 하다 보면. 예를 들어 그거지. 리그 오브 레전드. 아, 왜 그러냐고 대답해보라고. 리그 오브 레전드에 그런 애들 있어. 미드에 이제 곧 있으면 정글 갱 갑니다. 뒤로 빠지세요. 이랬는데도 딜교를 하는 애도 있어. 그러면서 적군 음파 맞고 리신 음파 맞고 죽는 애들. 갱 미드에. 그래놓고 이제 응 정글 차이 이런 애들 있어. 여기도 있어. 왜 그런 거냐고 얘기를 해보라고. 너도 뭔가 생각이 있으니까 가까이 가서 영어 E 알파벳 E 버튼을 눌러서 가스캔을 들고 왔을 거 아니야. 이유가 뭔데?
Ready?
어? 그러니까 너가 판단하지 마. 그거를. 언제 탱크가 많이 나오고 탱크가 안 나오는 타이밍조차 머릿속에 계산이 안 되는데 고집 부리지 말라니까? 뭔 말인지 알겠냐? 그거는 내가 판단하고 내가 봐봐. 넌 기껏해야 뭐 100판 했겠지. 나는 10,000판을 했을 텐데 최소한 10,000분의 1이랑 100분의 1이랑 차원이 다르지 않아? 그 숫자 계산 같은 거 할 줄 몰라?
Are you guys ready?
확률이라는 거는 그렇게 계산해가지고는 안 돼. 그럼 뭐 좀 하지 말라고 하면 좀 하지 좀 마라 좀.
Barn for supplies.
좀 다 이유가 있으니까 하지 말라고 하는 거야.
Got a weapon here.
굳이 안 들고 와도 되는 타이밍. 그 시간에 가스캔을 들고 올 타이밍에 좀비 2마리에서 한 8마리 정도는 더 잡고 빠르게 진행을 하면은 더 빨리 갈 수 있는데 왜 뭐 가스캔을 들고 오는 거야?
There's the track!
저기서 탱크가 뜨는 걸 나는 거의
Come to daddy, my sweet okay?
한 1000판 중에 한 10판? 거의 저쪽에선 탱크 잘 안 나와. 그 타이밍엔. 가동하고 나서 위에 올라가서 탱크가 나오면 모를까. 아, 님 저 리신인데요. 미드 야스오님 좀 있으면 위쪽에서 바위게 먹고 적군 케인이 갱가니까 조심하셈 하는데 이제 그냥 케인한테 물려 죽는 애들이 있어. 여기도 있고. 그래놓고 이제 야스오가 이렇게 채팅을 치겠지. 응, 정글 차이.
우리 좀 게임 좀 쉽게 쉽게 좀 하자. 응?
We can get around down here.
머릿속으로 다 계산할 수 있잖아, 그 정도는. 이게 아무리 손이 빠르다고 되는 게임, 이게 머리가, 이 게임이 그런 게 있어.
Up the stairs.
손이 빠르다고 되는 게 아니야. 머리로 계산을 빨리빨리 해야지. 내가
Weapons over here.
순발력이 좋아가지고 명중률이 좋을 거라 생각하냐? 아니면 순발력이 좋아가지고 응? 막 데미지 100씩도 안 받고 캠페인 깨는 거 같아? 아니야. 머릿속으로 다 계산을 하고서 그거를 머릿속으로 계산이 끝난 다음에 몸으로 움직이니까 안 맞는 거야.
Fire in the hole!
이게 패턴이 딱 그 머릿속으로 계산을 해야 돼.
Run for the train car.
맨 처음에 일단 특수좀비가 뭐가 뜨는지를 봐야 돼.
Quit pissing around and get in here.
예를 들어 조키가 딱 떠. 그 다음에는 그 조키는 똑같은 거 잘 안 떠. 헌터는 똑같은 게 떠도 차저나. 그럼 이제 그 다음에 일정 시간이 지나면 특수좀비가 뭐가 뜨겠지? 그 다음에 이제 그 다음부터 이제 뭐 조키 차저, 헌터, 스모커, 스피터 이런 식으로 순서가 계속 이제 안 떴던 애들이 뜬단 말이야.
Shit, that was all right.
계속. 그거를 이제 머릿속으로 계산을 하면서 하는 거야. 그러니까 이제 특수좀비한테 잘 안 당하는 거라고, 다른 사람들보다. 언제 뭐가 뜰지를 머릿속으로 계산을 하면서 하니까. 다른 사람들은 초보자 같은 경우에는 그런 걸 잘 모르잖아. 근데 이제 게임을 많이 해보면 그게 느낌이 온다고, 패턴이. 그 예를 들어 둠 이터널, 뭐 둠 리부트 같은 거 해봐봐. 다 PC게임 같은 거. 어디서 뭐 나오고 어디서 몇 마리 나오고 그런 거 다 패턴이 정해져 있잖아. 아닌 게임들도 있지만 그 정해져 있는 게임들도 있잖아. 이 게임도 딱 정해져 있는 건 아니지만 어느 정도는 패턴이 정해져 있어. 그게
Oh, the witch is getting wound up.
어디서 뭐 나오고 뭐 나오고 뭐 나오고 뭐 나오고, 아니면은 1 1 1 1 1 이렇게 나오는데 1 1 2 2 1 이런 식으로 나온다던가.
Behind you! Parker!
조키 있다.
Jockey!
봐봐. 지금 차저 나오고 조키가 조금 빠른 타이밍이 나왔잖아. 그럼 이제 텀이 좀 더 길어진다고. 그 다음에 이제 spitter나 헌터 나오겠지.
The honest to God military.
Spitter가 좀 빨리 나왔잖아? 헌터는 좀 늦게 나오겠지.
Stupid birds.
그럼 이제 그때까지 시간이 여유가 많이 생기는 거야. 그럼 어떻게 하겠어? 빨리 은신처까지 가야겠지? 은신처까지 가가지고 빨리 가동을 해야 돼.
Reloading.
한 명은 빨리 가서 가동을 하고 나머지는 그 다음에 헌터가 나올 타이밍을 대비를 해서 헌터가 어디 나올지를 찾아가지고 헌터 잡을 준비를 하던가, 아니면은 그냥 아이템을 찾아서 다음 탱크 나올 거를 대비를 하던가.
Get to the farmhouse!
그때까지 한 사이클 벌면서.
Watch out!
제발 좀
Goddamn tape loop piece of sh. Hello?
우리 게임 좀 쉽게 쉽게 하자. 옛날 고전 게임을 뭐 이렇게 어? 시간 까먹으면서 할 필요 있냐?
Roger, roger.
Reloading!
Help will be here soon! You ladies ready for some fun until they show up?
머리가 아프다. 머리가 아파.
Incoming!
Appreciate that.
Incoming!
Reloading!
Charger!
탄약을 좀 미리 채워볼까? 조키랑 조키 나왔다.
I'm reloading. There's a smoker around here.
저기 갔다 오셔야 될 것 같은데요? 그거 왜 올라갔어?
Watch out!
거기.
Good shot.
탱크가 떴어요. 화염병을 뭐 던져도 될 것 같은데요. 나쁘지 않을 것 같은데 던져도. 어디 있는지 찾아가지고 물 좀 마셔야죠.
Hold still. I'm gonna heal you.
치료키트 써주신 거는 감사하긴 한데 치료키트 써주시다가 본인이 데미지를 받으셨는데요. 저 안에 가서 치료키트 찾아서 쓰고 오세요. 쓰고서 하나 챙기고 오셔야 되겠는데요.
전투에 대비하십시오.
Gonna need cover me.
Grenade!
Reloading.
Man, what the hell? Quit shooting me! Reloading!
저 총알 좀 채우고 오겠습니다.
Reloading. Weapon over here.
Grenade!
부머가 있는데 부머 어딨죠?
Reloading.
아, 탄을 좀비가 많아서 던져놨는데 좀비를 우리 팬들이 다 잡았어요.
Ah, yuck. Another boomer.
세상에.
Do you hear that?
Heads up!
Look out!
Watch out!
이거 잡으면은 탈출입니다.
Weapons over here! Hunter!
<laughs> 자, 이제 저 뭐지, 탄 던져주고 탈출합시다.
Come on, that's the last truck out of this shithole. Let's go! Let's get the hell out of here.
탄 좀 아무데나 던지고. 못 올라갔어요.
All ass!
Let's go, let's go! 진짜 레포데 하면서 제일 이해가 안 될 때가 뭐냐면, 이 숟가락으로 입 안에다가 야, 자, 밥을 좀 먹어봐 이러고 밥을 이제 떠먹여주고, 야, 이건 반찬이야, 자, 우리 오징어 볶음 한번 먹어볼까? 이러고 이제 입 안에다가 이제 넣어주는데도 그걸 뱉어. 안 먹어요! 이러면서 그런 애들이 있어. 가끔 보면은 참 희한해. 그런 애들 보면. 나는 항상 한 2.5인분을 한다고 생각하거든. 난 애초에 게임 할 때, 레포데 할 때 항상 하는 생각이 늘 치료 키트를 안 쓰고 깨야지라는 생각을 하면서 해. 그렇게 이제 긴장을 하면서 해. 채팅창을 쳐다보면서 수다를 떨면서 그렇게 다중 멀티태스킹을 하면서 하는데, 그래도 이제 그 숟가락을 치는 사람들이 있어. 봐봐, 너가 10대 맞을 때 난 한 대 맞은 거야. 대충 계산을 해도. 너가 이제 10번을 쏘고 내가 한 번, 너가 100번 쏘고 내가 10번을 쏴도 명중률이 차원이 다르잖아. 근데 너가 판단을 하는 게 이제 웃긴 거지, 난.